여러분, 잠깐만요. 이 영상을 보시는 중에 혹시 이런 증상이 있으신가요? 아무리 잠을 자도 피곤하다. 특별한 이유 없이 온몸이 아프다. 작은 일에도 쉽게 넘어진다. 만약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의 몸에서 조용한 경고음이 울리고 있을 수 있거든요. 67세 김순자 할머니는 6개월 동안 병원 5곳을 다녔습니다. 계속 넘어지고 온몸이 아파서 각종 검사를 받았지만 이상 없다는 말만 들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병원에서 딱 하나의 검사를 더 받고 나서야 원인을 찾았습니다. 바로 비타민D 결핍이었죠. 더 충격적인 건 우리나라 50대 이상 10명 중 8명이 이 문제를 겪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예외가 아닐 수 있어요. 설마 비타민 하나 부족한 게 그렇게 심각할까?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최근 연구에서 비타민D가 부족한 사람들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2배 이상 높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거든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타민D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D는 항염작용, 면역 지원, 근육 기능, 뇌세포 생성, 그리고 우리 몸의 항산화 물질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은 뼈 건강을 유지하고 넘어졌을 때 뼈나 근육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 충분한 비타민D가 필요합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에서도 확인된 바에 따르면 비타민D는 혈액과 뼈의 칼슘 균형을 유지하고 뼈를 만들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칼슘과 인을 이용해 뼈를 만들고 건강한 조직을 유지하려면 비타민D가 꼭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제가 만난 또 다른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1세 박철수 어르신은 3년 전부터 계속 피로감에 시달리셨어요. 매일 8시간씩 잠을 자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무겁고 기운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각종 검사를 받았지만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했는데 마지막에 비타민D 검사를 받아보니 수치가 정상의 절반도 안 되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냐하면 비타민D 결핍의 증상들이 일반적인 노화 현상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피로, 통증, 우울감과 같은 비타민D 결핍으로 인한 증상들은 쉽게 오진되거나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불가피한 부작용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연구에서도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광주에서 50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비타민D 결핍이 매우 높은 비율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생활 패턴과 환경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D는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먼저 뼈 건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UCLA 의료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는 몸이 칼슘을 흡수하도록 도와주고 칼슘과 인의 적절한 혈중 농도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런 기능들은 건강한 치아와 뼈의 성장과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비타민 D의 역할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들에서는 비타민 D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과 싸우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의 경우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효과는 더욱 중요합니다. 65세 이정순 할머니의 경우를 보면 2년 전부터 겨울만 되면 감기에 자주 걸리셨어요. 한번 감기에 걸리면 2주 이상 지속되고 회복도 느렸습니다. 비타민D 보충을 시작한 후 작년 겨울에는 감기에 걸리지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이것만이 원인은 아니겠지만 비타민D가 면역 체계 강화에 도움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비타민D가 우리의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 평균 나이 74세의 성인 1658명을 5년 6개월 동안 추적 관찰한 결과 비타민D 수치가 낮은 사람들이 치매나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위험이 2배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이런 결과를 보면 비타민D는 단순히 뼈 건강을 위한 영양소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비타민D 합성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고령자분들의 비타민D 결핍 현황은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상당히 심각한 수준입니다. 국내 연구에 따르면 고령자에서 비타민D 결핍의 주요 독립적 위험 요인은 여성, 비만, 대사증후군, 현재 흡연, 아침 식사 거르기 등이었습니다. 반대로 고강도 신체 활동과 9시간 이상의 수면 시간은 비타민D 결핍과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이런 결과를 보면 우리의 생활 습관이 비타민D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 고령자분들이 더 취약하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58세 한미영님의 경우를 보면 폐경 이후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정기 건강검진에서 골다공증 초기 단계라는 진단을 받았는데 비타민D 수치도 함께 낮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호르몬 변화와 함께 비타민D 결핍이 뼈 건강에 복합적으로 나쁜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해 주셨다고 합니다. 실제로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뼈 건강이 더욱 취약해지는데 여기에 비타민D 결핍까지 더해지면 골절 위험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뼈가 약해지는 문제를 넘어서 일상생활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비타민D 결핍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혈액 검사를 통해 혈중 비타민D 농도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검사를 받기 전에도 몇 가지 신호를 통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성적인 피로감입니다. 충분히 잠을 자는데도 계속 피곤하다면 비타민D 결핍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69세 조영철 어르신은 매일 밤 10시에 잠자리에 들어 아침 7시에 일어나시는데도 오후만 되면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셨어요. 비타민D 보충제를 복용하기 시작한 지 2개월 후부터는 오후에도 활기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근육과 뼈의 통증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등이나 허리, 관절이 아프다면 비타민D 결핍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에서도 비타민D 결핍으로 인한 칼슘 부족과 부갑상선 기능 항진이 심할 경우 근육 약화와 경련, 피로, 우울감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는 면역력 저하입니다. 감기나 독감에 자주 걸리거나 한번 걸리면 오래 지속된다면 비타민D 결핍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비타민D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기분 변화입니다. 이유 없이 우울하거나 불안감을 느낀다면 비타민D 결핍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이런 증상이 심해진다면 더욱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아 건강 문제입니다. 잇몸이 자주 붓거나 치아가 약해진다면 비타민D 결핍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비타민D 수치가 높은 67명의 치과 환자들이 구강 건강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런 증상들을 경험하고 계신다면 혈액 검사를 통해 정확한 비타민D 수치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조기에 발견하여 적절히 관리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문제이니까요. 그럼 이제 비타민D 결핍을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몸이 비타민D를 어떻게 만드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비타민D는 햇빛을 받으면 우리 피부에서 자연스럽게 합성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에서 비타민D를 만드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70세가 되면 20대에 비해 비타민D 합성 능력이 4분의 1 정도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고령자분들이 비타민D 결핍에 더 취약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72세 김동수 어르신의 경우를 보면 젊었을 때는 농사일을 하면서 하루 종일 햇빛 아래에서 일했지만 지금은 대부분의 시간을 집안에서 보내고 계세요. 게다가 외출할 때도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서 피부암을 예방하려고 노력하고 계시는데 이런 노력이 오히려 비타민D 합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피부암 예방도 중요하니까요. 대신 적절한 햇빛 노출과 다른 방법들을 통해 비타민D를 충분히 공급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햇빛 노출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주 3회 이상 하루 15분에서 30분 정도 팔과 다리를 햇빛에 노출시키는 것을 권장합니다. 특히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의 햇빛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겨울철에는 햇빛의 강도가 약하고 일조 시간도 짧아서 햇빛만으로는 충분한 비타민 D를 얻기 어렵습니다. 특히 11월부터 2월까지는 위도상 햇빛의 각도가 낮아서 비타민 D 합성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64세 최영희 할머니는 매일 아침 30분씩 산책을 하시는데 여름에는 괜찮았지만 겨울에는 비타민 D 수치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다른 방법을 통해 비타민 D를 보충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음식을 통한 섭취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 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참치 등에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연어 100g에는 약 360에서 700 국제 단위의 비타민 D가 들어있어요. 주 2회 정도 이런 생선을 섭취하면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달걀 노른자입니다. 달걀 하나의 노른자에는 약 20국제 단위의 비타민 D가 들어 있습니다. 양은 많지 않지만 매일 섭취하기 쉬운 음식이므로 꾸준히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버섯류입니다. 특히 말린 표고버섯이나 목이버섯에는 비타민 D가 들어 있습니다. 신선한 버섯을 햇빛에 말려서 드시면 비타민 D 함량이 더 높아집니다. 네 번째는 강화식품들입니다. 우유, 시리얼, 오렌지 주스 등 일부 제품에는 비타민 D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구매할 때 성분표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충분한 비타민 D를 섭취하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권장량인 600에서 800 국제 단위를 음식으로만 섭취하려면 연어를 매일 150g 이상 먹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일이죠. 59세 박정민님의 경우를 보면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들을 의식적으로 많이 드시려고 노력했지만 혈액 검사 결과 여전히 수치가 낮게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음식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설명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전문가들이 비타민 D 보충제 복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보충제도 올바르게 선택하고 복용해야 합니다. 비타민 D 보충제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비타민 D2와 비타민 D3인데 일반적으로 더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D3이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연구에서도 비타민 D3이 장기적으로 더 큰 효과를 보여주며 혈중 농도와 부갑상선 호르몬 농도를 정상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복용량은 개인의 현재 비타민 D 수치와 연령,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의 경우 하루 600에서 800 국제 단위를 권장하지만 결핍이 심한 경우에는 더 많은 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66세 이순자 할머니는 처음 검사에서 비타민D 수치가 정상의 절반 정도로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처음 3개월 동안은 하루 2000 국제 단위를 복용하고 그 이후에는 1000 국제 단위로 줄여서 유지하라고 권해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보충제 복용 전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과다 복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타민 D 보충제와 함께 칼슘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주지만 칼슘 자체가 부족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하루 칼슘 권장량은 성인 기준 700에서 800mg입니다. 62세 신현주님은 비타민 D 보충제만 복용하다가 효과가 미미해서 의사와 상담한 결과 칼슘 섭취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칼슘 보충제를 함께 복용하기 시작한 후부터는 뼈 건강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운동도 비타민 D 효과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체중 부하 운동이나 근력 운동은 뼈 건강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걷기, 계단 오르기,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 등이 좋은 예입니다. 국내 연구에서도 고강도 신체 활동이 비타민 D 결핍과 음의 상관관계를 보였다고 했습니다. 이는 운동이 비타민 D 수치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70세 장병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1시간씩 빠르게 걷기를 하시고 주 3회 동네 헬스장에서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고 계세요. 운동을 시작하기 전과 비교해서 비타민 D 수치가 상당히 개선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국내 연구에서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것이 비타민 D 결핍의 위험 요인이라고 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도 비타민 D 수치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수면은 9시간 이상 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충분한 수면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비타민 D의 효과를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비타민 D 수치를 떨어뜨리는 요인입니다. 65세 김태영 어르신은 40년간 흡연하셨는데 금연 후 6개월 뒤부터 비타민 D 수치가 개선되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비만도 비타민 D 결핍의 위험 요인입니다. 지방 조직이 비타민 D를 흡수해서 혈중 농도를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적절한 체중 관리도 비타민 D 수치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계절적 요인도 고려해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햇빛 노출이 줄어들기 때문에 비타민D 수치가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이 시기에는 보충제 복용이나 비타민D가 풍부한 음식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검사도 중요합니다. 1년에 한 번 정도는 혈액 검사를 통해 비타민D 수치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은 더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비타민D 결핍 예방을 위해서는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적절한 햇빛 노출, 균형 잡힌 식사, 필요시 보충제 복용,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생활 습관 등이 모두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비타민D 결핍의 심각성과 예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63세 조미란 할머니는 매일 아침 베란다에서 15분씩 햇빛을 쬐면서 스트레칭을 하고 계세요. 간단한 방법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햇빛 노출을 늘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내에서도 창문 근처에 앉아 햇빛을 받는 것입니다. 유리창을 통해서는 자외선이 많이 차단되지만 그래도 전혀 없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두 번째는 외출할 때 의도적으로 햇빛을 쬐는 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장을 보러 가거나 병원에 갈 때도 조금 일찍 나가서 공원이나 야외에서 잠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옷차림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날씨가 허락하는 범위에서 팔이나 다리를 노출시킬 수 있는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추운 날씨에는 무리하지 마시고 따뜻한 실내에서라도 반팔 옷을 입고 창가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식단 관리도 체계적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71세 홍길동 어르신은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에는 생선을 드시고 매일 아침 달걀 2개를 섭취하고 계세요. 이런 식으로 규칙적으로 비타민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주간 식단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월요일과 목요일에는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 푸른 생선을 드시고 화요일과 금요일에는 달걀 요리를 하시고 수요일과 토요일에는 버섯 요리를 만들어 드시는 식으로 계획을 세우면 됩니다. 특히 생선을 요리할 때는 굽거나 찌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튀기면 기름이 많아져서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68세 박순희 할머니는 생선을 호일에 싸서 오븐에 구워 드시는데 이렇게 하면 비타민D도 보존되고 맛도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달걀의 경우 노른자에 비타민D가 들어있으니까 흰자만 드시지 마시고 노른자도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양을 정하시면 됩니다. 버섯은 햇빛에 말려서 드시면 비타민D 함량이 더 높아집니다. 신선한 표고버섯을 얇게 썰어서 베란다에 2시간 정도 햇빛에 말린 후 요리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보충제 선택과 복용 방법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충제를 선택할 때는 먼저 비타민 D3 형태인지 확인하시고 믿을 만한 제약회사에서 만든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국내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승인한 제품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복용 시간도 중요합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라서 기름기가 있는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아침 식사 후나 저녁 식사 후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61세 김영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식사 후 우유 한 잔과 함께 비타민 D 보충제를 복용하고 계세요. 6개월 후 검사에서 비타민 D 수치가 정상 범위로 올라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복용량 조절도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의사가 권한 용량을 정확히 따르시고 3개월 후 검사를 받아서 수치를 확인한 후 조절하시면 됩니다. 급하게 많이 복용한다고 빨리 좋아지는 것이 아니니까 꾸준히 적절한 양을 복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확인해야 합니다. 혈압약, 당뇨약, 골다공증 치료제 등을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운동 계획도 체계적으로 세워보겠습니다. 고령자분들에게 적합한 운동은 무엇보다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첫 번째 추천 운동은 걷기입니다. 매일 30분씩 빠르게 걷기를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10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야외에서 걷기를 하시면 햇빛 노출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어서 일석이조입니다. 두 번째는 계단 오르기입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집 근처 아파트 계단을 이용해서 오르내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아령이나 탄력 밴드를 이용한 가벼운 근력 운동을 주 2회에서 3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전문 트레이너의 도움을 받아서 정확한 자세를 익히시는 것이 좋습니다. 66세 이명희 할머니는 동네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계세요. 전문 강사의 지도하에 안전하게 운동하면서 비타민 D 수치도 개선되고 전반적인 건강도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영도 좋은 운동입니다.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전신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에서는 햇빛 노출 효과는 없지만 운동 자체가 비타민 D 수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요가나 태극권 같은 운동도 추천합니다. 유연성과 균형 감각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습니다. 야외에서 하시면 햇빛 노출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관리도 중요합니다. 비타민 D 수치 검사는 1년에 한 번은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처음 보충제를 복용하기 시작할 때는 3개월 후, 6개월 후에 검사를 받아서 수치 변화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사 결과를 기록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언제 검사했는지, 수치가 어떻게 나왔는지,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 등을 기록해 두시면 나중에 의사와 상담할 때 도움이 됩니다. 69세 최정호 어르신은 비타민D 관리 일기를 쓰고 계세요. 매일 햇빛 노출 시간, 운동 시간, 보충제 복용 여부 등을 기록하고 3개월마다 검사 결과를 함께 기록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어떤 방법이 본인에게 가장 효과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가족들의 협조도 중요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특히 더 관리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자녀분들이나 가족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64세 박영자 할머니의 경우 따님이 매주 한 번씩 안부 전화를 드릴 때 비타민D 보충제를 잘 복용하고 있는지, 운동은 하고 있는지 등을 확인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관심과 격려가 지속적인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계절별 관리 방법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봄과 여름에는 야외 활동을 늘리고 햇빛 노출을 충분히 하시면 됩니다. 다만 너무 뜨거운 한여름 한낮은 피하시고 아침이나 저녁 시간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과 겨울에는 실내 운동을 늘리고 보충제 복용을 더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비타민D가 풍부한 음식 섭취도 늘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작용이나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비타민D 과다 복용으로 인한 부작용으로는 메스꺼움, 구토, 식욕 부진, 변비, 쇠약감, 체중 감소 등이 있습니다. 심한 경우 신장 손상이나 심장 리듬 이상을 일으킬 수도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적절한 용량을 지키면 이런 부작용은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연구에서 하루 4,000 국제단위 이하로 복용하면 안전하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비타민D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너지 수준입니다. 비타민D가 충분하면 만성 피로감이 줄어들고 활력이 생깁니다. 두 번째는 근육과 뼈의 통증입니다. 비타민D가 충분하면 이유 없는 근육통이나 뼈 통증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면역력입니다. 감기나 독감에 걸리는 빈도가 줄어들고 걸리더라도 회복이 빨라집니다. 네 번째는 기분 상태입니다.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줄어들고 전반적으로 기분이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수면의 질입니다. 비타민D가 충분하면 잠들기가 쉬워지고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나타나면 비타민D 관리가 잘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비타민D 결핍은 더 이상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건강 문제입니다. 특히 우리 같은 고령자들에게는 더욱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적절한 관리를 통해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햇빛 노출, 균형 잡힌 식사, 적절한 보충제 복용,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생활 습관 등을 통해 비타민D 수치를 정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이 아니니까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본인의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시 의사와 상담하여 개인에 맞는 관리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비타민D 관리에 관심을 갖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응원하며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 이 유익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함께 나누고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